여러분 안녕하세요. Yong Seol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유튜브 천명 돌파 이벤트 당첨자 발표 날입니다. 자, 이벤트를 일주일 전에 공지하였고 어, 오늘 이벤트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일일이 댓글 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배려의 말씀 항상 감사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이벤트에 당첨되시는 분들은 총 다섯 분. 어, 이벤트 상품은 어, 용설이가 준비한 바위솔 삼 종 이렇게 어, 선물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선물을 받으실 분들은 어, 저한테 어, 주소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